안녕하세요. 오늘 볼 게임은 킹갓캐슬. 신규 캐릭터 하나 나왔죠. 교리의 수호자 기드닐. 개인적으로 챕터가 좀 나오면 좋겠는데 지금 시련의 탑 때문에 챕터는 조금 안 나오겠죠? 요즘 씨씨기 캐릭터가 많이 나온 거에 대해 항마로 기드닐이 나온 것 같아요. 스킬을 보호하면 주문방어, 말 그대로 스킬을 막아내는 거죠. 기절 효과까지 막는데요. 근데 넉백은 못 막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레벨 사 스킬의 주문방어가 주문 피해를 막을 때 이동 불가 스킬이라면 상대를 기절시킨다. 어, 요거는 잘 들어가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레벨 팔 스킬로 피해 감소, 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각성 스킬은 주문 방어가 깨지면 삼 초간 데미지 감소. 그럼 이거랑 오십 퍼센트 해서 아마 육십오 퍼센트 이렇게 들어가겠죠? 아마 합 연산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마나는 처음부터 가득 차고 시작하죠. 사거리는 일이고요. 체력은 큰 편입니다. 체력은 크고 공속도 평균보다는 조금 나은 편이고 탱커 치고는 공속이 나쁘지 않죠. 그러면 영웅 십, 대장장이 십오, 그리고 유물은 가면과 휘장을 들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은 활로 가봅시다. 스킬 사용 후 두 명에게 연쇄 공격. 이건 별론가? 일반 공격 시 추가 피해로 가죠. 평타 기반이니까 이런 게 괜찮지 않을까요? 라고 했지만 지금 몇 번째 도전인지 모르겠어요. 정말 캐릭터가 <laughs> 답이 없네요. 아, 이거 뭐 칭찬을 해주고 싶은데 캐릭터가 어, 음, 좀 심각합니다. 왜 신캐들이 나올 때마다 뭔가 나사가 하나씩 빠져있죠? 어, 음, 이게 템을 좀 끼면 좀 재밌어질지 모르겠는데 거기까지 가지를 못해요 지금. 차라리 루니아르 조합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깰 수 있을까? 어, 오성은 가야 됩니다. 이거 오성을 못 가니까 애가 너무 비실비실거려요. 최소 오성. 오성 이렇게 가죠? 최소 오성. 지금 영웅이 발동을 안 하죠? 그래, 다행히, 다행히 활 조합이 좀 괜찮은 것 같기도? 어, 여기서 제발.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걸 그냥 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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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감하게 도박 한번 해보죠. 싹 팔고 얘 두 개 나오면 성공하는 거잖아. 하나씩 갑니다. 하나만 더 나오면 되네. 이렇게 팔고 아, 아, 안돼. 멈춰. 한 마리만. 제발 한 마리. 그렇죠. 이렇게 합치고 이렇게 들어가면 우선 됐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참 쉽죠? 여기로 날라오겠네요. 시작 괜찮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상인이 플러스 일 올려준다면 베스트 시나리오인데 갑옷이라도 어디야? 아, 이걸 설마 진짜 루니아라가 먹으면 정말 진짜 아니다. 이거 이거 솔직히 유튜브 가면 무조건 쟤를 줘야 되는데 제발 쓰리, 투, 원. 그렇죠. 와, 이거 못 깨면 이제 오늘 녹화는 끝입니다. <laughs> 이거 이제 깰 수가 없어요. 지금 녹화한 것 중에 제일 잘 된 판이거든요. 자, 이거 사서 그냥 루니아라 얘를 주죠. 저는 얘, 얘가 잠시라도 살아있어주면 오히려 도움이 되니까 뭐 지팡이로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뭐 크게 할 건 없고 갑니다. 한 번만 살아줘도 어우, 어우, 육성인데도 흡혈 없으니까 엄청 힘드네요. 흡혈이 매우 필요합니다. 이제는 루니아르가 빨리 템을 뽑아야 되는데 템이 아니라 템 레벨이 올라가야 되죠. 야, 블럭은 좋다. 여섯 번 막아내는. 음, 음, 음. 차라리 아니다, 가자. 지팡이 껴주고 쉴드라도 조금 더 받아야 되겠네요. 어, 근데 이거 여기서 왠지 죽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저, 야, 그렇지. 쟤만 자르면 잡죠? 잡죠? 문제 없죠? 그렇죠. 이거 하나 더 껴주고, 얘가 껴주고, 루니아르가 하나도 안 나오지? 갑니다. 이거 왠지 여기서 죽을 것 같죠? 딜이 너무 약해가지고. 아, 얘랑 얘만 자르면 되는데. 그렇지. 됐다. 후. 가장 많이 왔습니다. <laughs> 이번이. 녹화하고 가장 많이 온 게 이겁니다. 이거는 칼을 받는 게 아무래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지금 딜이 너무 약해가지고 칼을 받죠. 칼을 받고 이거 루니아르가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 이건 뺍니다. 자, 루니아르가 안 나옵니다. 이거 버그인가? 갑니다. 이거 차라리 한번 죽고 거기서 흡혈 칼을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마나가 살살 녹아버리네요. 와, 제가 안 튀네 이번에. 여기서 흡혈 칼이 나와야 돼요.
자, 망했습니다. <laughs> 진짜 망했습니다. 이건. 이건 어쩔 수 없이 이거라도 들고 루니아를 먹여야 돼요. 이거는 그나마 이렇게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희망이 없습니다. 이게 최선이에요, 최선. 아, 이거 이렇게 만화가 쉽게 녹으면 어떡해, 이거. 자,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어우, 다행이다. 아니, 이거 한 판 한 판이 무슨 레이드 하는 기분이에요. 와, 탭도 안 도와주네? 제발. 아후. 쟤가 어디야? 음, 여기서 제발 흡혈. 아, 피해 감소도 뭐 지금은 나쁘지 않은 선택인데 보스 못 볼 것 같은데요. 아, 진짜 멍청하죠? 요사이 길 있잖아. 아, 이걸 왜 돌아가는 거죠? 아, 나 진짜. 아니, 개발자 이거 대충 만들고 나온 것 같아요, 이번 거는. 뭔가 너무 어설픈데? 아, 이거 좀 실망스러운데, 이번은. 어, 보셨습니까? 서로? 서로 지금 길 지그재그로 들어가는? 여기가 한계인 것 같죠? 왠지 죽을 것 같은 확률이 제발. 아후. 지금까지 신규 캐릭터 교리의 수호자 기드니를 플레이 해봤는데 혹시 구매를 하신다면 정말 뜯어 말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해봤던 신규 캐릭터 중에 가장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한 테스트는 습격 기준이고 저는 이제 아레나를 하지 않기 때문에 아레나에서는 어떤 효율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습격 기준으로 기드니를 뽑으시겠다고 하면 저는 절대로 말리겠습니다. 어, 정말 답이 없네요. 두 번째 각성이 나오면 모르겠는데 여기에서 굉장히 기드니를 이렇게 밀어줄 수 있는 그런 각성이 있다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 정말 돈 낭비입니다. 처음으로 환불하고 싶어요. 패키지를 두 개를 샀는데 지금 환불하고 싶은 정도의 쓰레기 캐릭이네요. 답이 없습니다. 웬만하면 보스까지 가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얘는 안 됩니다. <laughs> 얘는 힘들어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